안녕하세요, 입니다. 오늘은 이, 음, 살 어디 갔냐. 아무튼 치킨 먹방을 해볼 거고요. 치킨 당연히 단무지가 있어야겠죠. 에이에스엠알.
쩝쩝거리는데요? 어, 이게 뭐 하는 거죠?
뭐요?
다리. 앉아요. 오늘은 자리를 이동했네요.
네.
어우, 맛있어요?
네.
요즘에 참 뭐든지 잘 먹어서.
맛있다.
맛있어?
순살. 아, 뜨거워.
뜨거워요?
네. 여러분들 한 입.
아, 아.
아, 하지마. 음, 아니, 엄마.
앞니가 없어서 먹기 불편하겠네.
네.
그래서 속도가 더디구나. 원래는 엄청 빨리 먹을 텐데.
음.
자, 그거까지 먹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음.
더 못 먹겠는데.
더 못 먹겠어? 왜 이렇게 약하지 오늘? 이거 반은 다 먹는데? 아까 귤을 열두 개나 먹고 와서 그래. <laughs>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?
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
그렇게 하면 안 할 것 같은데 또박또박 해보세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